여러분 오늘 저녁에 소주 한 잔 부어놓고 한 잔 하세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명인의 레시피 박경례입니다. 경례. 오늘은 어묵탕 한 끓여 볼게요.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자, 여러분 그때 제가 끓여놨는 만능육수 있죠? 그거로 만들어 갖고 이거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모르겠거들랑 꼭 눌러주세요. 물 일곱 컵. 자, 요거는 여러분 무시거든요. 무시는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한테 무시가 최고라. 저번에 만든 육수 그거 무입니다. 버리지 말고 딱 해놨다가 요래 넣어가 잡수면 됩니다. 그래서 사람들 또 이래 건지 먹는 그 맛도 있어야 됩니다. 자, 요 땡초 한 두 개 더 넣을게요. 요새 사람들은 또 땡초도 좋아하니라. 그 육수 끓인 데다가 오뎅 넣으면 또 오뎅도 깊은 맛이 나잖아. 생선 이게 더 맛있다. 어이구 맛있다. 요거 끓는 동안에 우리는 저거 좀 만들까요? 이것도 찍어 먹어야 될까 아이가? 요거는 다시물이거든요, 여러분. 요거도 간이 됐으니까 좀 작거든. 요 다시물을 요만큼 쓰고 일 대 일로 할게요. 자, 요 일 대 일입니다. 아버지 숟갈로 두 스푼, 두 스푼. 예. 마늘은 반 숟갈. 자, 여러분 요거 이제 끓기 시작하거든요. 자, 꼽는 거요. 요거 앞부분이거든요. 또 시장 가면 이것도 판다, 꼽는 거. 자, 요래. 자, 이거는 어묵, 오뎅. 물떡도 이제 한번 꼽아 볼게요. 부산에 물떡 방앗간에 가면 그 몰랑몰랑한 거 팝니다. 간을 보면 싱겁거든요. 그래서 요거 요, 요 간장이나 소금이나 갖고 간하면 됩니다. 이거는 몇 숟갈 몇 숟갈 그러지 말고 내가 간을 맞으면 된다고 생각하세요. 이 정도 하면 됐다 싶으면 그래 간을 맞추세요. 나는 한 요 정도만 되겠네요. 이거 아버지 숟갈로 한 숟갈로. 진간장입니다. 국간장을 넣으면 짜으니까 팔고 요거는 진간장을 넣어주세요. 요새 술안주로 소주 한 잔 먹고 이제 오뎅 이거 먹고 술안주는 뭐 최고지 뭐. 부담 없고 좋고. 건배.
열 사람 먹다가 스무 명 죽어도 모르겠다. 여러분 오늘 저녁에 신랑 엄마 요리 끓여놔 갖고 소주 한 잔 부어놓고 한잔 하세요. 너무 맛있습니다.